마음 편하냐 이게. 아이고. 난 저 초콜릿색 보면 마음이 너무 편해. 너 믿는다는데? 왜지? 실버 3이어서 그런가 봄. 피닉스가 시창 뭐 어디로 가야 되지? 모르겠다. 오. 뭐야, 나 어떻게 봤지? 나와, 나와, 나와.
폭탄 로봇 출동!
야, 스파이크 먹고 튀었네, 그새. 시설. 아, 뭐야, 위에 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쟤는 한 대도 못 때려.
어.
야, 잘 쏜다.
아, 나 탭키 눌러가지고. 아, 누르지 말걸. 당황해가지고 탭키 눌렀네.
<clears throat> 창 조심.
스파이크 설치.
아, 내가 맞았네, 눈뽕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<gasps> 요즘 좀 이러면 안 불편하나?
위로 올라갔네.
엥? 어, <laughs> 로나랑 똑같다. <laughs> 어, 로나랑 진짜 똑같은데?
다들 숨 크게 쉬고.
와! A 개 많다.
아, 돌리는 게 너무 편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, 개 신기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그렇지. 누가 보면 춤추는 줄 알겠어. 자, 준비됐지, 얼짱?
한심한 녀석.
아씨, 놀래라. 아이.
아, 이 정도면 다 했다. 사이트 두 명 다 있어.
헐.
스파이크 설치.
크림 먹고 싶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잘 쏜다, 근데. 뭐하냐?
전수 이거 내 잘못 아니지.
바람아, 길을 보여줘.
응, 너 잘못 아니야. 야, 너 이거
고마워.
재장전 중.
떨구면 좋은 거지, 그지?
떨고도 되고 이겨도 되고 나 이제 미련 버렸어.
그래?
음.
그 이거 한 골 3까지 가면 어떨 것 같아?
내가 봤을 때 거기까지 못 갈 것 같아. 내가 지금 하는 꼬라지
거기까지?
재장전 중.
봐갖고는 못 가, 못 가.
날아볼까?
아, 무리하고 싶다.
쟤가 했네 대신.
오, 멋있는데? 너 헛개수 먹어봄?
아니?
아, 이거 끝나고 크림빵 먹으러 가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자일할 수 있구나.
내가 봤을 때 이거 A 쪽으로 도는 거거든.
파이트. 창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47. 창.
아, 씨발 뭐야. 아, 야 여기 볼 줄 몰라. 아, 얘가 여기를 봐버리네?
뭐해? 얼른 일어나. 녀석들 잡으러 가야지.
소리 나서 그런 거 아니야? 너가 고통스러워하는 그 소리.
뭔 소리야? 아, 그 사운드 상대도 들려?
몰라. 그건 모르는데.
어, 나 이때까지 안 들린 줄 알고 이때까지 그렇게 했는데. 아, 아, 그걸 고려 안 해왔어.
나도 몰라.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. 네가 딱 고통스러워하는 거 듣고 본 것처럼 약간 보여갖고. 몰라요. 무리하고 싶다.
난 나가고 있어, 지금.
돌아야지. 와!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크림빵.
C 쪽으로 돌아왔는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쓰레기 같으니. 뭘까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에 있네. 나는 상대 1등이랑 똑같은 킬인데 2등부터 4등까지 킬이 다 다르네.
뭐라고?
우리 2등부터 4등까지 상대 2등부터 4등까지랑 킬수가 너무 많이 차이 난다고.
그러네.
준비 완료.
모르겠다. 창 봐야겠다.
파티를 열어볼까? 산 간다.
아! 안 해. 확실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.
우리 레이즈 개 못한다. 어떡하니.
레이즈?
음,
그래? 나보다 더 심각해?
음.
여기. 나 지금 핑스 거의 처음 하는데.
하지 말지.
어, 개이겼노. 아, 이거 첫나 이긴 거네. 레전드네. 음,
맛있다.
맛있다.
마트 다녀오셨어요?
빵집 다녀왔어.
응. 아니, 이거 연기 엄마가 고구마 준 거야.
재장전 중 돈이 필요해.
<laughs>
엄마, 이게 뭐예요? 어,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, 고구마 호박 몰라?
정신 차리고!
와, 나 헤드 깠는데. 아, 난 몰라.
뭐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에임이 막 원을 그리네.
스파이크 설치.
신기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꽉 채우고 가.
병신.
바보. 선 보이잖아.
나만 믿어.
맛있다.
그냥 믿으면 돼.
맛있다.
맛 안 나왔어.
마트 다녀오셨어요?
안 나왔다니까?
아니, 이거 옆집 연기 엄마가 호박 텃밭에서 고구마 캐서 준 거야.
아니야, 그 대사 그거 아니야? 연기 엄마가
아, 뭐였더라? 연기 엄마가 뭐야?
뭐였지?
아무튼.
기억이 안 나. 옛날 친구랑 외우면서 놀았는데.
나도 이 대사가 아닌 거 알아. 나도 외웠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120 박았다. 진짜 안 돼.
그래? 그럼 권총 고. 아니! 맛있다.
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그만 말해. 나 무슨 말만 하면 자꾸 저거 꺼내네.
호구마! 호박 고구마요.
재장전 중.
이거 나 뒤에 건 못 따라하겠다.
더 빠르게, 더 강하게.
<laughs> 현타 올 것 같아가지고.
호박고구.
아, 호박 고구마 고구마!
<laughs>
됐냐?
저리 비켜!
에이, 에이.
준수 그냥 쭉 빼.
얍, 얍.
나 궁 있어.
헤븐 쪽으로 오면.
도망칠 곳은 없다.
뼈.
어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 옆에 내가 왜 이래? 밥상에서.
<laughs> 그러면서 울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바로 있어야지. 아, 이 새끼들 손가락 문제 있나?
다들 나만 잘 따라와.
나도 같이 예의 봐야겠다.
아, 셰리프 쓸까?
나는 세이브해야지.
가쭈라 이추 바이리코 부긴 시창. 오메? 오퍼인가 저거? 핑크 오퍼?
시야를 훔치겠어.
아, 치. 개빡치게 하네.
재장전 중.
공격파 공격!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. 1인처에서 펜스 그거 썼어.
와, 나 왜 이래 진짜로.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아낄 필요 없어. 다 써버려.
다 써버려.
마트 다녀오셨어요?
맛있다.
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준비 완료.
아, 이렇게 밀가루는 맛있지?
사냥 시작이다.
우리 베이커리네.
왜 싫어 것 같은데?
아! 아이씨, 놀래라. A 쪽에서 레이나.
여기 스파이크다.
Oh, shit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가져와, 가져와, 가져와.
폭탄 로봇 출동!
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여러 의견이 나왔다. 스킬 써라. 같이 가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.
나이스.
잠깐 쉬자.
내가 캐리했다, 방금 거.
공수 교대.
아, 방금 거 매드 무비다. 아, 기분 좋다.
왜 스파이크를 아무도 안 먹어?
다 엔트리라서.
나 먹어. 마음에 안 드는 애한테 줘.
재장전 중.
나 주냐 설마?
크크크크크크크.
여기야.
크크크크. 눈 똑바로, 눈 착각했다, 임마!
재장전 중.
어? 눈 착각했다, 임마! 말미잘머리.
응.
<laughs>
소바 오른쪽으로 들어갔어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달려!
재장전 중.
난 뭐.
뒤에 있다, 뒤에.
적 발견.
오, 뭐냐 나 헤드 미친 핵인 줄.
꾸르시지.
그냥 우리 스파이크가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딱대이. 어떡해, 나 너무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거기, 거기, 거기. 나이스.
잘해. 아, 진짜 곤란하다. 아, 진짜 이렇게 완벽할 수가 있나?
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. 알았지?
다 헤드야. 아, 완벽해.
준수.
응?
이거 유튜브 올라갈 건데 괜찮아?
응, 난 잘했어 방금. 못 봤어? 헤드 똑똑 똥.
거기까진 좋은데 아까 너무, 너무 자화자찬해.
아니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칭찬해. 사람이 맨날 기죽어갖고 뭐 그럴 수도.
봐봐. 어, 진짜. 나 진짜 곤란하다, 진짜로.
재장전 중.
야, 죽인 건 난데 먹는 건 니냐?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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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어이가 없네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니 미친.
스파이크 확보. 뇌진탕이다. 뭘까? 섬광탄이다.
아! 아, 진짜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CT의 제 케이스 스팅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씨발 골고루 다 양념 쳐놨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저 녀석들 혼내주자고.
음, 맛있다. 근데 쟤네들 왜 자꾸 싸워?
누구?
적팀 애들이랑 우리 레이즈랑.
아, 나 차단해서 몰랐네.
아, 그래?
똑똑해봐라.
아, 놀래라.
잘 안 보일 거다.
섬광탄이다.
눈깔 뭐 이따구로 깔아. 저 새끼 지도 안 보나.
재장전 중.
아, 이게 뭐야.
적 발견. 어. 살 시작이다. 가서 처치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다 아니다. 얘네한테 뭘 가르치냐. 어차피 알아듣지도 못하는데.
좋아, 할 수 있어.
헉, 셰리프 쓸까? 나쁘지 않은데?
엥?
나쁘지 않다고 해, 빨리.
돈이 필요해.
짤짤 나빠다. 여기야.
아, 나와봐.
좋아, 대진탱이다.
뚫어줄게.
넌 끝이야.
아, 저기.
갔는데 씨발 이럴 줄 알았어. 이게 뭐야? 내 뒤 왜 안 지켜줬던 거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 시야 차단. 여기야. 이게 다인가 봐.
아, 간레스를 버리네.
녀석들로 날 충전하면 돼. 그게 다야. 여기야. 여기야.
스파이크를 내려놓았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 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아씨.
이 정도야 뭐.
아, 쟤한테 맨날 죽네 나는.
재장전 중.
섬광탄이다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시야를 훔쳐주지. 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.
매치 포인트.
바람아, 길을 보여줘. 버려줄 사람. 고마워.
상대 1, 2등은 20kill이네.
적 발견. 여기야.
어, 나 지금 유튜브 보느라고 게임 집중 못하겠어.
아, 유튜브 왜 봐?
아니, 궁금해.
뭐가?
얘가?
운반자가 처치됐다.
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GG.
저리 비켜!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아니, 유튜브 보면서 게임했어 이때까지?
수비팀 승리.
아니? 유튜브 안 봤는데, 그래갖고 보지 말라 했고.
아니 그러니까 언제부터 먹었고 언제부터 껐냐고.
방금 봐갖고 방금.